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칠일 수요일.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어요. 전도서 오 장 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노동자는 적게 먹든지 많이 먹든지 잠이 달콤하지만 부자는 재물이 많으므로 걱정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한다. 내가 살펴보니 해 아래 큰 재앙이 있는데 그것은 재물이 그것을 축적한 자에게 해를 끼친다는 것이다. 투자를 잘못하여 재산을 날려버리니 그 아들에게는 한 푼도 돌아가지 않는다. 우리는 태에서 알몸으로 나올 때처럼 알몸으로 돌아간다. 손으로 수고한 그 어떤 것도 지니고 가지 않는다. 이건 역시 큰 재앙이다. 사람은 세상에 태어난 모습 그대로 돌아간다. 그렇다면 바람을 위해 수고한 것이 아닌가? 도대체 무슨 유익이 있는가? 사람은 평생 근심 중에 식사를 하고 크게 좌절하고 병들고 분노한다. 내가 관찰해보니 하나님께서 주신 자신의 생애 동안 먹고 마시며 자신이 하는 일에서 보람을 느끼는 것이 행복이요 적절한 것이다. 그것이 인생의 몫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재산과 부를 주시고 또 그것들을 누리게 해주실 때 자기 몫을 받아서 자기 하는 일에 즐거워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다.
사람들은 돈이 많을수록 행복하다고 믿기 때문에 돈을 좋아해요. 돈을 더 많이 벌고 모으려고 열심히 일해요. 하지만 설교자는 돈이 많다고 행복한 것은 아니라고 말해요. 오히려 돈이 많을수록 욕심도 더 많아져서 만족하지 못하고 돈 때문에 걱정할 일이 더 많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힘들게 일해서 재물을 모았지만 순간의 실수나 잘못으로 사라지기도 해요. 죽을 때는 다 놔두고 가야 해요. 그러니 평소에 평범한 일들을 소중히 여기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행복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참된 가치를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서 이 땅의 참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지혜에 따라 그 행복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그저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세워져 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